평생 콧구멍 하나만 쓰고 살았던 제가 이제는 콧구멍 두 개로 숨을 쉬고 있습니다. 진짜 의외의 곳에서 비염과 축농증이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건 그냥 건강해지려고 시작했던 행동이었는데 이걸로 비염과 축농증이 해결되는 로또를 맞은 거예요. 축농증은 신이 인간에게 준 가장 악독한 질병이다. 아, 이 말 진짜 공감합니다. 비염이랑 축농증을 하루 이틀 겪어본 분들은 절대 모를 거예요. 얼굴이랑 이빨까지 아프고 입에서는 썩은 냄새 나고, 아니 남의 입냄새도 싫은데 내 입에서 나는 냄새를 하루 종일 맡아야 해요. 누런 가래는 또 항상 목에 걸려있고 아무것도 안 해도 삶의 질이 그냥 50% 이하로 떨어집니다. 저는 이렇게 35년을 살았어요. 진짜 숨 좀 제대로 쉬고 싶어서 좋다는 건 다 해봤습니다. 항생제요? 처음엔 잘 듣더라고요. 한 7일 정도 먹으면 좀 나아지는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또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항생제, 또 항생제. 아, 저는 항생제 먹고 좋아지고 먹고 좋아지고 이렇게 4달까지 해봤거든요. 근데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항생제를 하도 먹으니까 머리는 멍하고 장이 망가져서 설사도 진짜 많이 하고, 나중에는 이거 비염이랑 축농증 때문이 아니라 다른 걸로 죽겠다 싶더라고요. 코세척도 맨날 했습니다. 아침에 코세척하고 출근해서 동료들한테 인사하려고 고개 숙이는데 갑자기 코에서 물이 주르르. 진짜 창피했던 적도 많았어요. 코세척을 잘못해서 중이염까지 왔던 경우도 있습니다. 코스프레이 뿌리고 가습기 틀고, 아, 도대체 숨 하나 편하게 쉬는 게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 그런데 이랬던 제가 진짜 의외의 곳에서 비염과 축농증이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건 그냥 건강해지려고 시작했던 행동이었는데 이걸로 비염과 축농증이 해결되는 로또를 맞은 거예요. 평생 콧구멍 하나만 쓰고 살았던 제가 이제는 콧구멍 두 개로 숨을 쉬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저 예전에 이렇게 코 빨아들이면 한쪽 구멍만 움직였거든요. 이제는 콧구멍 두 개가 다 움직입니다. 제가 축농증과 비염이 좋아졌던 방법 모두 정리해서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여러분은 남은 영상 편하게 시청해주세요. 평범한 사람들한테는 아무것도 아닌 이 콧구멍 두 개로 숨쉬는 일이 저한테는 진짜 큰일이었거든요. 밤에 코 막히는 게 사라지니까 수면의 질이 말도 안 되게 좋아졌고 낮에 하나도 피곤하지 않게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힘들었던 게 후비루였는데요. 이 목 뒤로 계속 가래가 넘어오는 느낌이 나는 건데 항상 그 중간 어딘가에 걸려 있어서 신경 쓰이고 막 이렇게 킁킁거립니다. 저도 하고 싶지 않은데 진짜 답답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람들 만나는 게 스트레스였어요. 근데 이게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뭘 했냐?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저처럼 만성 비염, 만성 축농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꼭 이 방법으로 여러분도 광명, 아니 콧구멍 두 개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한 건 달리기였습니다. 그냥 달리기가 아니라 안에 디테일이 조금 있습니다. 뭐 의도적으로 한 건 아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비염과 축농증에 도움이 됐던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걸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이 달리기는 비염이나 축농증 때문에 시작한 건 아니었고 사실 다이어트 하려고 시작했습니다. 한창 슬로우 러닝이 유행해서 저도 다이어트 하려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거리 정하지 않고 하루에 30분만 뛰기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매일 30분씩 한 3달 정도를 뛴 것 같아요. 그런데 신기한 게 뛸 때마다 콧물이 <laughs> 진짜 엄청 나오는 거예요. 평소에는 이 코가 풀어도 막 시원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항상 답답하다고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이게 달리기를 하고 나서부터는 계속 흘러나왔습니다. 거의 맹구처럼 계속 콧물이 나왔어요. 저는 손수건을 들고 다니면서 나오는 콧물을 계속 풀어줬습니다. 슬로우 러닝 30분 하면 손수건 2개 들고 계속 풀어줬죠. 처음엔 누런 콧물이 나오다가 나중에는 하얀 콧물로 바뀌는데 와, 이때 기분 진짜 말로 표현 못합니다. 숨 쉬는 게 가볍다 이런 표현이 맞을까요? 조금 과장하면 막 뇌에 산소가 가기 시작하는데 머리가 막 아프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왜 좋아지는지 모르니까 아, 혈액순환이 돼서 비염이 좋아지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이유가 있더라고요. 저는 슬로우 러닝, 이게 천천히 뛰는 거니까 코로 숨을 쉬면서 뛰었거든요. 이 코호흡, 이게 진짜 중요한 거더라고요. 이 코호흡을 해서 좋아진 거였어요. 이 원리에 대해서는 코숨 한의원의 이우정 원장님의 설명을 들으면 이해가 됩니다. 이우정 원장님은 축농증이 이 부비동으로 공기가 들어가지 못해서 생긴다고 설명하는데요. 이 부비동이 무엇이냐? 코 안에 있는 구멍입니다. 이 코는 단순한 콧구멍이 아니라 이마, 광대, 눈 뒤쪽까지 연결된 이 부비동이라는 여러 개의 빈 공간을 가진 구조입니다. 이 안에 점막은 계속해서 분비물을 만들어내는데 이게 정상적이면 공기가 통해서 바로 이 분비물이 말라서 배출된다고 해요. 그런데 공기가 막히면 분비물이 고이고 그게 농이 되면서 우리가 아는 부비동염, 축농증이 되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문제는 이 부비동으로 공기가 순환하느냐 못하느냐 이거라는 거죠. 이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항생제를 먹고 나서 재발하는 이유, 코세척을 할 때 조금 나았다가 다시 재발하는 이유, 이게 설명이 되는 겁니다. 부비동 안에 공기가 통하지 않으면 농은 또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우정 원장님이 계속해서 코호흡을 통해서 이 부비동의 공기가 순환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입으로 숨을 쉬는 순간에는 이 부비동으로 공기가 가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코로 숨을 쉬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보고 제가 진짜 이마를 쳤습니다. 아, 그래서 내가 코로 호흡하면서 달리기를 하니까 축농증이랑 비염이 좋아졌구나. 물론 이 방법이 만병통치약이다, 비염과 축농증을 다 없애준다, 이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다만 제 경험을 통해서 한 분이라도 이 지독스러운 비염과 축농증의 고통에서 벗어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공유드리는 거예요. 또 여기에서 제가 코호흡을 했던 디테일한 방법들 알려드릴게요. 진짜 저만의 꿀팁이거든요. 이거 알고 하시면 슬로우 러닝 하시는 거 진짜 수월하실 거예요. 일단 무조건적으로 중요한 건 천천히 뛰는 거, 슬로우 러닝, 천천히 뛰는 겁니다. 빠르게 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입으로 숨을 쉬게 되니까요. 그러면 부비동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겠죠. 그래서 코로 숨 쉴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뛰시는 겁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쉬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근데 좀 뛰다 보면 힘들어지거든요. 숨이 차면 또 입으로 숨을 쉬려고 해요. 그때 어떻게 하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쉽니다. 이렇게 달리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또 이것도 힘들어진다. 그러면 이제 막 입으로 숨을 쉬고 싶어지겠죠? 이때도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건 저만의 방법인데요. 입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서 숨을 쉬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지금 입 모양을 O 모양으로 만들고 숨을 쉬어보시겠어요? 이렇게 입 모양을 만들고 숨을 쉬면 코로 바람이 드나듭니다. 진짜 신기하죠? 그래서 진짜 힘들 때 입으로 숨을 쉬어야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입을 O 모양으로 만들고 숨을 쉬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입으로만 숨쉬는 달리기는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죠. 코로 숨을 쉬면서 달리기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비동으로 공기가 순환되면서 그 안에 고여있던 농이 빠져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콧물을 그렇게 많이 흘렸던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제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도 꼭 콧구멍 두 개로 숨을 쉬는 삶, 광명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에 제가 했던 방법들 다시 한번 자세히 정리해 둘 테니까 꼭 저장해 두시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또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시고 효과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